얘는 도착 시간이 있네요. 자, 그러면 이걸 자, 그대로 자 써줘요. 자, 이렇게 그대로 써준 다음에, 자, 요게 의미하는 건 뭐냐면은, 자, 지금 큐가 있을 때, 자, 타임라인을 쫙 그려야죠. 자, 그런 다음에 지금, 자, 피원이 영 초라고 하는 의미는 이미 얘가 그 ready queue에 들어와 있는 거죠. 들어와 있어요. 그러면은 이 씨피유는 이 피원을 점유해서 처리하겠죠. 그래서 언제까지? 자, 육 초 동안 처리하는 거예요. 해가지고, 자, 얘가 지금, 자, 영 초에서 자, 일 초 동안 처리했어요. 자, 이제 일 초 처리했는데 지금 피투가 일 초 뒤에 들어온 거죠. 그럼 뭐예요? 지금 삼 초짜리 피투가 들어온 거예요. 자, 이제 한데 이거 바꾼 거 아니죠? 왜냐하면 씨피유가 이미 피 오 초짜리 피원을 점유했잖아요. 자, 그 다음에 자, 이 초가 딱 됐어요. 이 초 계속 처리하는 거죠? 근데 자, 이 초가 딱 되니까 지금 피쓰리가 지금 들어왔네? 그러면 자, 이 그 ready queue에 자, 사 초짜리 피쓰리가 들어온 거예요. 자, 그럼 이제 이 초에서 자, 삼 초가 됐어요. 자, 계속 이제 줄, 자, 줄은 거죠? 자, 그 다음에 자, 이제 얘가 자, 사 초. 그죠? 그 다음에 자, 오 초. 그 다음에 육 초. 자, 육 초가 되니까 어때요? 얘는 사라지는 거죠? 자, 그 다음에 요거 이제 해야죠. 피투. 그래서 자, 요 피투를 이제 처리해 하는 거죠. 그래서 자, 요거 이제 피투니까 자, 이제 육 초에서 삼 초 하니까 육, 칠, 팔, 구. 구 초죠? 자, 구 초 끝나니까 뭐 얘 이제 끝났죠. 자, 그 다음에 피쓰리 처리해야죠. 자, 피쓰리를 자, 처리하니까 얘는 사 초니까 뭐예요? 구 초에서 사 초니까 십삼 초 뒤면은 이제 끝나겠죠? 그러면 이제 얘는 사라지는 거죠. 그래서 이거예요. 그래서 자, 뭐 이것의 뭐 평, 저, 이게 대기 시간과 반환 시간은 이거 그냥 해주면 되는 거죠. 근데 여기서 조심할 거는 자, 지금 피원 같은 경우에는 대기 시간이 빵초예요. 그런데 피투는 자, 피투는 대기 시간이 요때부터 따져야죠. 그래서 일 초, 이 초, 삼 초, 사 초, 오 초가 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자, 피쓰리는 대기 시간이 이때부터 따져야죠. 자, 피쓰리가 지금 이 초에 들어왔으니까 이 초에 들어와서 지금 시작한 게 뭐예요? 구 초에 시작한 거죠. 그래서 얘는 일 초, 이 초, 삼 초, 사 초, 오 초, 육 초, 칠 초가 되는 거죠. 대기 시간이.
자, 그 다음에 반환 시간은 Q에 들어와서 완전히 끝날 때까지 걸린 시간이니까 피 원은 육 초고, 자, 피 투는 일 초에 들어와서 구 초에 끝났으니까 얘는 팔 초죠? 그 다음에 피 쓰리는 이 초에 들어와서 완전히 끝난 게 십삼 초니까, 그죠? 요거 십삼에서 이를 빼가지고 십일 초가 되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자, 여기서 보면은 S, 자, 지금 자, 백십, 자, 작업 이의 종료 시간을 묻고 있네요. 언제 끝났어요? 얘는 구 초에 끝났죠? 그래서 얘는 구 초가 되는 거예요.